현재 가장 핫한 신차 르노코리아가 준비 중인 새로운 쿠페형 SUV 바로 오로라 투인데요. 업계에서는 예상하는 가격대가 기본 트림은 삼천만 원대, 상위 트림은 사천만 원 후반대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생각보다 합리적인 가격이기도 한데요. 이 가격대라면 기아 쏘렌토와 정면으로 맞붙고 현대 팰리세이드보다 저렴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드네요. 오늘 영상에서는 오로라 투의 디자인, 실내, powertrain, 경쟁 모델과의 비교, 그리고 가격 메리트까지 한번 꼼꼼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르노코리아는 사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어려운 시기를 겪었죠. 이천이십 년 엑스엠쓰리를 출시 이후 신차 공백, 그리고 닛산 로그의 위탁 생산 종료로 매출이 급격히 줄어들기도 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르노코리아를 살린 모델이 바로 그랑콜레오스였는데요. 지난해 구월 출시된 그랑콜레오스는 출시 일 년 만에 누적 오만 대 판매를 돌파하면서 르노코리아를 위기에서 구해낸 일 등 공신이 되었죠. 이 성공을 바탕으로 르노코리아는 오로라 프로젝트를 가동을 하고 있는데요. 오로라 프로젝트의 첫 번째 모델이 바로 그랑콜레오스였다면 두 번째 모델이 바로 이번에 소개할 오로라 투입니다. 즉 오로라 투는 단순히 후속 신차가 아니라 르노코리아의 재도약을 위한 핵심 카드라고 보시면 될 텐데요. 아무래도 국내 소비자들에게 가장 어필이 많이 되는 외관 디자인을 한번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바로 디자인이죠. 이번 오로라 투의 쿠페형 에스유브이란 점이 특징인데요. 측면을 보면 루프 라인이 부드럽게 떨어지면서도 스포티하면서도 세련된 이미지를 만들어냈습니다. 일반 에스유브이보다 전고는 조금 낮고 뒷부분이 날렵하게 떨어지죠. 전면부는 헤드램프가 슬림하게 이어지면서 그랑콜레오스보다 더 과감하고 젊은 인상을 주기도 합니다. 그릴은 와이드하게 펼쳐지고 범퍼는 입체적으로 다듬어져 멈춰 있어도 달릴 준비가 되어 있는 듯한 느낌을 주기도 하는데요. 후면부는 어떻게 바뀔까요? 리어 램프가 좌우로 길게 이어지고 스포일러 느낌을 살린 디자인을 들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쿠페형 SUV 특유의 역동적인 실루엣을 완성하게 되는 거죠. 실내는 최신 트렌드를 그대로 반영합니다. 대형 통합 디스플레이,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그리고 고급 소재 적용이 예상이 됩니다. 특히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 이 열 legroom 확보까지 신경을 썼다라는 소식이 들리네요. 다만 쿠페형 SUV 특성상 이 열 머리 공간과 트렁크 적재 공간은 다소 줄어들 수 있다는 점은 체크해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디자인은 과감하고 스타일리시하다. 실내는 최신 디지털 감성을 담았다. 하지만 공간은 약간 손해를 볼 수 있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 다음은 플랫폼과 powertrain인데요.
르노코리아의 오로라 투는 기존 그랑콜레오스에 적용했던 이테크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기반으로 할 가능성이 높죠. 이 시스템은 전기모터의 개입이 비중이 높아 마치 전기차처럼 조용하고 부드러운 주행감을 제공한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엔진 라인업은 크게 세 가지로 예상이 됩니다. 첫 번째는 기본 가솔린 모델, 두 번째 하이브리드 모델, 세 번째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또는 전기차 버전 가능성까지 열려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한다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연비와 성능, 가격대에 맞춰 고를 수 있다는 장점이 생기게 되죠. 준대형 SUV 특성상 무게는 늘어나는 만큼 출력과 토크 세팅도 기존보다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효율성과 파워 두 마리 토끼를 잡는 전략이 기대가 되네요. 이제 가장 중요한 가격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현재 업계에서는 오로라 투의 가격대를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기본 트림은 삼천만 원대, 상위 트림은 사천만 원 후반대, 즉 가솔린이나 하이브리드 기본 모델은 삼천만 원대에서 시작해 상위 하이브리드 풀옵션이나 고급 트림은 사천만 원 후반까지 갈 수 있다는 거죠. 이 가격대는 경쟁 모델과 비교했을 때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기아 쏘렌토 하이브리드가 삼천만 원 중후반에서 사천만 원 후반까지 포진해 있고, 현대 팰리세이드는 옵션을 넣으면 육천만 원대까지 육박을 하게 되죠. 즉 오로라 투는 쏘렌토와 거의 같은 가격 선상에서 경쟁을 하면서도 쿠페형 에스유브이라는 독특한 차별화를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팰리세이드보다 저렴하게 하지만 더 스타일리시하게 접근할 수 있는 게 강점이죠. 정리하자면 쏘렌토 가격과는 비슷하고 팰리세이드보다는 저렴한, 하지만 쿠페형 디자인으로 차별화, 바로 이게 오로라 투의 포지셔닝입니다. 그렇다면 소비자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긍정적인 반응부터 살펴보면 쿠페형 에스유브이가 드디어 국내 브랜드에도 나온다. 가격이 생각보다 합리적일 것 같다. 하이브리드 시스템까지 들어가면 연비도 좋겠다. 이런 기대감이 많았죠. 하지만 우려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쿠페형이라 공간이 많이 줄어들지 않을까? 르노코리아 브랜드 신뢰도가 얼마나 회복됐을까? 실제 출시 가격이 예상보다 오르면 어떡하지? 라는 기대와 우려가 공존하는 상황입니다. 결국 관건은 실제 공개될 가격과 옵션 구성이 되겠죠. 가격이 예상대로 잡히고 상품성이 뒷받침된다면 르노코리아의 오로라 투는 SUV 시장에서 게임 체인저가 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르노코리아는 오로라 투 준대형 쿠페형 에스유브이라는 독특한 차급을 선보이고 합리적인 가격대, 그리고 이테크 하이브리드 중심의 powertrain, 이 세 가지 무기를 앞세워 내년 상반기 시장에 등장할 예정입니다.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께 드릴 팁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는 사전계약 일정을 꼭 확인해야 하고, 둘째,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중 어떤 구성이 유리한지 비교해 볼 필요가 있겠죠. 셋째로 옵션별 가격 차이가 크기 때문에 꼼꼼히 따져봐야 할 겁니다. 넷째, 경쟁 모델인 쏘렌토, 싼타페, 팰리세이드와 직접 비교해보는 것도 필수이겠죠. 마지막으로 초기 서비스 네트워크 에이에스 정책도 꼭 체크해봐야 할 상황입니다. 앞으로 가격과 옵션이 공식 발표되게 되면 다시 한번 깊이 있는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